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전문방송 부산행의 조찬훈입니다. 11월 3주차 11월 19일이죠. 11월 19일 일요 방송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번 19일에는 오경주의 이세마필들의 접전, 이 경남 도민일보배 특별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이세마필들의 단거리 경주 좀 재미있는 경주가 될 것 같고요. 이번 19일 일요일에는 조찬훈이 6경주를 메인 승부로 잡아봤습니다. 6경주 메인 승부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1경주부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 국내산 5등급 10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5경주는 많은 마필들이 인기권에 있을 것 같아요. 뚜렷하게 이 충마가 좀 없는 그런 좀 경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5번 쉬저스트윈이 15주 만에 공백기를 좀 가지고 있지만 직전 경주에 보여줬던 이 걸음, 그리고 이번 조교 때 보여줬던 걸음, 솔직히 이상은 없습니다. 15주의 공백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지만 이상은 없는 마필이다. 그리고 외곽에 있는 9번 뷰티풀 액트 8주 만에 좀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직전 경주도 이 선행을 가서 최적 전개를 좀 했던 마필이에요. 이번 경주는 외곽 게이트로 밀렸던 게 조금은 불리한 작용을 하지 않겠나. 안쪽에 있는 1번 어린 여왕이라든지 2번 노던비카, 이러한 마필들도 현장에서 당연히 팔려줄 수 있는 마필이지만, 저는 인기 마필 중에 5번 쉬저스트윈 인정을 하겠고, 만약에 이번 경주에 배당이 좀 터진다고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 3번 매니디센던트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좀 조교 때 발걸음이 조금만 좀 탄력적인 모습이었으면은 좀 더 좋았을 뻔했는데, 2주 만에 다시 단거리 경주에 출전했고, 사토시 기수 기승이라고 하면은 라스트에 안쪽 마필들이 무너졌을 때 올라올 수 있는 유일한 마필 3번 매니디센던트를 이 배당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5번 쉬저스트윈과 3번 매니디센던트 이 두 마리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4등급 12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뚜렷하게 믿을 수 있는 충마가 안 보이는 가운데 딱 유일하게 우승 지목 마필로 팔려주는 마필 4번 시크릿 마린이죠. 자, 직전 경주도 사토시 기수가 좋은 호흡을 좀 보여줬어요. 선행을 사토시 기수가 갈 수 있겠나 했는데 안쪽에서 선행을 가더라고요. 17조 만방에서도 준비를 철저히 해놓은 것 같은데, 자, 문제는 이번 경주에 부담 중량이 4.5kg가 올랐어요.
부담 중량 4.5kg가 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이 마필이 지금 430kg, 440kg가 안 나갑니다. 요즘에 부산경마장에 440kg가 안 나가는 마필은 멀리서 보면 좀 쪼랑말 같아요. 다른 마필들의 덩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좀 그 부분인데, 과연 이 440kg가 안 나가는 이 4번 시크릿 마린이 57kg의 고부담 중량을 이겨낼 수 있을까? 이제 그 부분이 부담 중량이 좀 관건이 될 것 같고, 이 7번 희망킹 같은 경우에 직전에 제가 오경환 기수가 기승했을 때 비인기 마필이었는데 여러분들께 좀 강력하게 추천을 좀 했던 마필이죠. 약간 좀 정말 목차 한 걸음이 좀 부족했었던 그런 상황을 맞이했었는데 1200에서는 솔직히 검증이 좀 필요해요. 직전 경주 1000m에 올라온 끝걸음은 있지만 1200m는 좀 검증이 필요한 마필이고, 이 10번 최강 포레스트와 4번 시크릿 마린이 최저배당인데 직전 경주는 1400, 좀 1400m에서는 조금 한 걸음이 좀 부족했었습니다만은 이번에 다시 1200m 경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인기 마필들의 발걸음이 뚜렷하게 믿을 수는 없지만 그 상황에서도 그래도 가장 좀 믿음직한 발걸음을 좀 보일 수 있는 마필은 이 10번 최강 포레스트가 아닐까. 지금 한만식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10번 최강 포레스트를 여러분들께 좀 이번 경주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고, 만약에 좀 배당이 좀 나온다. 1경주에서도 여러분들께 배당 마필을 좀 추천을 드렸는데 이번 2경주도 배당이 나온다고 그러면 이 김명신 기수가 기승하는 8번 차세대, 김명신 기수를 추천드리는 게 참 좀 저도 부담스럽기는 합니다만은 이번 경주에서 그래도 기회를 가지고 있어요. 이 8번 차세대가 끝걸음도 항상 유일하게 적정 끝걸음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이 다른 인기 마필들의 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제가 가끔 이런 말을 드립니다만은 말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기승하고 있는 김명신 기수만 잘 타면 되는데 명신이의 좀 화이팅하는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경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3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의 특성은 뚜렷하게 선행마가 없다는 거예요. 선행마라고 해봤자 안쪽에 있는 1번, 2번, 3번, 그리고 6번, 9번 이러한 마필들이 좀 선행을 갈 수 있는 상황인데 특별하게 선행을 딱, 이 녀석에 갈 거다라고 보일 수 있는 마필이 없습니다. 선행마가 부재 중인 3경주가 되겠는데, 자, 이번 경주는 안쪽에 있는 1번 킹사이먼을 비롯해서 8번 곧장도 팔리겠고 6번 리턴 오브 더 킹, 그리고 안쪽에 있는 3번 블루타임, 이런 마필들이 좀 현장에서 많이 팔려줄 것 같은데, 이번 경주는 현장에서 바람에 분다면 4번 9번맨도 9돈맨도 아마 바람은 좀 많이 불을 것 같아요.
인기 마필 중에는 당연히 1번 킹사이먼을 좀 먼저 봐야 될 것 같죠. 직전 경주도 인기 1위였습니다만은 이 사토시 기수의 시크릿 마린이 선행을 가면서 그대로 버텨내는 모습, 삼마신의 착차를 좀 보였었는데, 자, 이번 경주 안쪽에서 선행 가능성은 좀 불투명하지만 따라가면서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마필이 1번 킹사이먼입니다. 13조 마방의 하만식 기수는 먼저 인정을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1번 킹사이먼을 인기 마필들 중에서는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2번 최강 파워풀이 현장에서 좀 많은 관심을 받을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직전 경주는 좀 공백기가 있었죠. 공백기가 있었고 이번 경주는 빠르게 2주 만에 출전을 하면서 안쪽 게이트를 차고 들어왔는데 끝걸음은 절대 밀리는 마필이 아니에요. 선입 전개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2번 최강 파워풀도 좀 강하게 봐줘야 될 것 같고, 어부지리를 노릴 수 있는 마필은 뭐 8번 곧장이 되겠죠. 8번 곧장이 다시 한번 또 인기마 대열에 들어설 것 같은데, 뭐 사토시 기수 뭐 워낙 이 기승술이 좀 안 되는 기수기 때문에 기술을 믿을 수는 없지만 이번 편성에서는 이 2번 최강 파워풀을 볼 수가 있는 상황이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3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장거리 경주가 되겠습니다. 3등급의 1800m인데 안쪽에 있는 2번 양키드림, 그리고 7번 슈퍼매치, 외곽에 11번 정상코리아, 12번 베이킹즈, 이러한 마필들이 앞선 전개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7번 슈퍼매치가 선행을 갈 수 있는 편성을 좀 만났습니다. 직전 경주는 좀 선입권에서 따라가는 모습 한 걸음이 좀 부족했었어요. 직전 경주 이 7번 슈퍼매치가 인기 2위였어요. 그리고 스피드마크, 하만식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 인기 1위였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직전 경주에 제가 이 슈퍼매치가 인기 2위 최저배당을 만들 때 메인 승부를 제가 잡았죠. 10월 15일에. 당시에 우승을 했던 월드 넘버원 최시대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었었는데 승급전의 비인기 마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메인 승부의 축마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죠. 한 방을 제대로 잡아냈죠. 메인 한 방, 월드 넘버원. 복승식이 25.7배에 쌍승식이 65.7배였어요. 제가 월드 넘버원은 이 비바닥이지만 추입력이 대단한 마필이다. 이번 경주 놓고 때리자 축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7번, 8번이 다시 만났어요. 인기 마필이겠죠. 이번에도 인기 마필이겠는데 문제는 부담 중량이 워낙 이 직전 경주보다 좀 많이 올랐다. 월드 넘버원도 그렇게 큰 마필이 아니에요. 사이즈가 450kg가 채 나가지 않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좀 부담 중량이 플러스 4kg는 반갑지는 않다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빼지는 못합니다. 직전 경주같이 좋은 초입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 그리고 7번 슈퍼매치 역시 선행으로 다시 한번 좋은 발걸음을 볼 수 있는 마필.
외곽에 있는 12번 베이킹즈 직전 경주는 마필의 각질을 제대로 이끌어내면서 최시대 기수가 좋은 성적을 거둬냈는데, 자, 이번 경주도 각질 자체는 잘 나오는 편성을 만났어요. 7번 슈퍼매치 보내놓고 정상코리아가 다실바 기수 기승이기 때문에 못 나갈 앞선 선입전개를 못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요. 그러면 그 빈틈을 노리고 유현명 기수가 바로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외곽 게이트의 12번 베이킹즈 당연히 인증을 좀 해줘야 되겠는데, 저는 이번 경주에 뭐 다른 마필들은 거두절미하고 이 3번 뜨거운 함성 직전 경주에 아마 김동현 기수가 정말 강한 자신감을 좀 보여줬거든요. 뭐 말이 뛰다가 넘어지지 않으면 우승을 들어온다 이러한 멘트가 나올 정도로 강한 자신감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승급전입니다. 승급전을 치르고 있는 3번 뜨거운 함성은 뭐 7번 슈퍼매치라든지 8번 월드넘버원 그리고 12번 베이킹즈 이러한 마필들보다는 저는 좀 한 수 아래로 좀 보고 있고, 4번 베네이페이를 비롯해서 인기 마필들의 싸움으로 좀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와는 조금은 다른 현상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 이 7번 슈퍼매치의 선행으로 버티는 가능성도 크게 열어놓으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고, 현장에서 인기도는 좀 봐야 되겠지만 크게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것 같아요. 직전 경주는 월드 넘버원이 선전을 하면서 제가 제대로 잘 잡아냈습니다만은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의 접전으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4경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오픈 경주로 치러지는 1200m 특별경주, 경남 도민일보배 특별경주가 되겠는데 이세마필들의 단거리 접전 경주예요. 발걸음이 워낙 좋은 마필들이 많이 출전을 했습니다. 1번 파샤, 4번 블루치퍼, 5번 최강번개, 6번 영천더비 이런 마필들이 출전을 했는데 발걸음이 전부 다 예사롭지 않죠. 더군다나 지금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하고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들이 대부분인데 6번 영천더비는 뭐 현장에서 데뷔전부터 바람을 엄청나게 몰아제끼면서 우승을 그대로 구마신의 낙승을 치러냈던 마필인데 1번 파샤도 미국산 마필, 그리고 4번 블루치퍼도 미국산, 5번 최강번배도 미국산, 유일하게 6번 영천더비가 국내산 마필인데 인기 마필들 중에서는 저는 그래도 1번 파샤의 가능성, 4번 블루치퍼, 최강번개 기승을 하고 있고 1번 파샤와 5번 최강번개를 30조에서 동반 출전을 시켜놨는데 문제는 이제 조성곤 기수가 직전에 파샤를 타고 우승을 했고 5번 최강번개를 주행 재검을 받아놨는데 5번 최강번개 타고 있다. 조성곤 기수가 진짜 여우 같은 기수거든요. 머리를 좀 잘 쓰는 기수인데 뭐 의리를 지키고 그런 뭐 제가 직전에 타고 우승을 했는데 다른 좋은 말을 탈 게 있어도 내가 이걸 타주겠다 이러한 거는 바라지도 않고 자기가 알아서 판단을 해서 좋은 말에 기승을 하는 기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파샤보다 5번 최강번개의 가능성을 좀 높게 좀 평가를 해야 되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이 4번 블루치퍼 같은 경우도 지금 유현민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직전에 기용배 기수가 기승을 좀 했었어요. 이번에는 유현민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영천더비가 국내산 마필의 지금 당장 이 조숙형 마필들은 아무래도 미국산 마필들이 좀 빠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는 그래도 미국산 마필들의 가능성이 좀 높게 평가해야 되지 않겠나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5경주는요, 뭐 1번 파샤라든지 4번 블루치퍼, 5번 최강번개 이러한 마필들의 가능성을 좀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2등급 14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마지막 제가 유일하게 여러분들께 일요일에 추천 경주로 선정해드리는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이번 경주 안쪽에 있는 1번 성산질주, 그리고 뭐 3번 인류스타, 5번 다이나믹 탱크는 정말 오랜만에 출전을 하는데 기본기는 갖춰준 마필입니다. 뭐 28조 마방에 지금 김명신 기수 기승이라서 조금 좀 그렇기는 합니다만은 말 자체의 사이즈로는 절대 빠지는 마필은 아니죠. 더군다나 그리고 뭐 로켓 블레이드, 그리고 12번 인더백, 11번 트리플 영광, 이러한 마필들이 다 인기 순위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일단은 뭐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도 좀 있는 편성이고요. 인기 마필들의 발걸음을 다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이번 경주 1400m, 2등급의 1400m의 이 경주 흐름을 봤을 때 저는 이번 경주는 분명히 중배당이 통할 수 있는 경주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해봤습니다. 자, 성산질주, 인류스타, 트리플 영광, 인더백, 로켓블레이드 이러한 인기 마필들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 편성을 정말 잘 만난 복병 마필이 컨디션도 좋아졌기 때문에 인기 마필들의 불안한 면을 충분히 파고들 수 있다. 이 편성으로 봤을 때 전개적인 측면이라든지 모든 상황을 따져봤을 때 선전을 할 수 있는 복병 마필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복병 마필을 축으로 여러분들께 메인 승부를 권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요일 6경주예요. 5시 5분 마지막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서울 경주가 중간중간에 껴 있습니다. 부산 제6경주 5시 5분에 발주가 시작되는 조찬훈의 단 한 번 메인 승부처 방송 추천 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1월 3주차 17개의 부산 경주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조금 요즘에 배당 마필은 잘 잡아내는데 좀 적중으로 연결을 못 시키는 경주가 너무 많아서 저도 좀 너무 속이 쓰리고 여러분들께 좀 죄송한 마음인데 계속적으로 조찬훈의 배당 촉이 좋습니다. 현장에서 연결만 잘 된다 그러면 고배당을 잘 잡을 수 있는데 저번 주도 뭐 눈앞에서 130, 150배 이런 마번들이 날아가니까 정말 좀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번 경주는 다시 한번 또 고배당에 도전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